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어하겠습니다. 문선명 참부모님이 재림메시아 구세주 참부모이시며 참부모님께서 이 원리 원본을 발견하셔서 하나님께서 찾으셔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2대왕 문형진님이 상속자 대신자 후계자입니다. 그 이외에는 이단자 폭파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또 단일 단수로부터 단위 복수로서 번식하고 중요하게 발전하는 것이 근본 하나님의 이상이다. 그 이상의 중심점인 <clears throat> 사람을 중심하고 천주 창조를 하신 것임을 알게 되는 것은 중요하다. 따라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크고 중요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문제에 대한 근본적 해결도 가능해진다는 결론이 나는 것이다. 하나님은 뿌리고 사람은 줄기와 가지고 만물은 잎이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을 닮기 위하여는 마음으로 살고 만물들은 사람을 돕기 위하여 있는 것이다. 그러니 만물도 사람에게 취하게 됨으로써 결국 근본체인 하나님의 근원을 돕기 위하여 사람한테 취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될 때 하나의 관련 작용은 반복되어 근본 완성을 돕게 되는 것이 창조적 중심의이다. 이런 창조 원리로 된 개성진리체인 인간이 근원을 찾아 나가는 진리라는 것이다. 그 진리와 하나님의 이상까지 근본 섭리노종을 찾아서 대수가 종결된 단수로 귀결하는 전부를 알아볼 수 있다. 즉 천주도 합하면 동성체로 하나 되고 흩어지면 무수히 늘어나게 된다. 이것에 더하거나 빼는 것의 묘미가 천주의 원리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하신 천주라고 하는 그 속에는 극소로부터 극대까지가 무한하게 질서정연한 상대성 창조적 원칙과 대상의 원리 완성으로서 배열되는 것이다. 또한 하나님의 존재의 근본부터 만물 존재의 근본과 하나를 통해 알 수 있고, 이 두 근본이 화합하여 더하거나 빼고 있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이다. 이 사실을 탐구할 때 그 깊고 크고 밝고 높은 신기한 이치를 깨닫게 된다. 또한 그 이치는 어느 방향으로 보든지 다 알 수가 없고 셀 수 없다. 그러니 천주세계는 신묘한 묘리로 전개되나 그 묘리에 대한 탐구의 출발은 바로 자신으로부터 시작된다. 동의 동형체로 설 수 있고 마주 대할 수 있을 때에 무한한 새로운 진리가 출현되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다.
이에 과거뿐 아니라 현재를 통하여 새롭게 밝혀지는 이러한 진리가 요구된다 할 것이다. 이 진리 본체에 대한 진짜 상태에 대하여 몸소 입증하는 것에 중대성을 요하는 현재 세계이니 과학의 증명이 필요하다. 다시 말하면 공식적 요구가 추구되어서 그 진리의 본체야말로 현실적 입장과 미래에 대한 현실과 구분하지 않고 똑같은 활동의 재미를 끊임없이 느끼기에 충분하여야 한다. 그래야 발전할 수 있는 재미와 충동을 느끼게 된다. 그런데도 현실적 자아생활을 통하여 생애를 생존의 이상을 연속하여 실감함이 없을 때는 생존의 요소를 자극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 진리의 본체와 직접 통할 수 있다는 것은 영원한 이상이면서 동시에 실질적 나 자신을 파악하는 공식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의 본 모습이라 할 수 있다. 이 과학적인 진리를 통하여 보게 되는 창조주 섭리와 만천주의 창조적 의 등은 근본 문제이자 동시에 해결의 열쇠이기도 한다. 이렇게 인간이 중심이 된 창조주의 섭리가 철학의 근본이면서 종교 이념의 궁극점이면서 만인간이 찾고자 하는 천주의 근본이 된다. 그러니 이 근본이 대중인간에 바라는 것의 이상인 터이며 또 생존의 근본이 된다. 이것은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공리니 이 공리가 바로 우리의 근본 문제를 푸는 열쇠이다. 그러므로 아는 뭇 인생들에 대하여 인간이 찾아야 할 중대한 요소를 세상에 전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영혼을 통해서 전해받은 사실을 육신을 통하여 알 수 있는 유일한 진리다. 그야말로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천리 원칙이다. 자신이 성과 양심을 사랑하는 사람이 분명할 터이니 본 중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영적으로 노력을 조금만 하면 해결되는 것이다. 가리키는 바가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에 가로 열고 특히 신앙 이상을 바라는 자는 빠름 가로 닫고 기필코 해결하겠다고 나서만 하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결정적인 실체적 증거로서 천주 이상의 이와 같은 길을 찾게 될 테니 어찌 이 근본을 찾지 않겠는가? 그러면 지금부터 근본 진리를 알고 찾는 데까지의 경로를 살펴보기로 하자. 할렐루야, 아멘.